멀티플레이. 소속 세력의 사령관과 싸워 멀티플레이 활동에 참여 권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참여 권한을 획득하십시오. 어? 아, 1대1로 뭘 해야 되나? 1대1로 대장을 이겨야 된다던데? 내가 전투 준비가 돼 있나 테스트하는 건가 본데. 여기서 못 넘어가는 거 아니야? 어? 여기서 못 넘어가서 게임 못 하는 거 아니야? 가자. 라운드 1. 5라운드 다 선제. 야, 너야. 사령관이. 일로와. 잠깐만. 잘못 눌렀어, 나. 오, 방어가 해제됐어. 박수. 역시 사령관. 믿음직해. 자, 이제 시작하자. 이제 안 봐주지, 내가. 이제 안 봐주지, 내가. 기가 막히게 센데. Come on. 일단 방어 해제하고. 박차발에 선빵 필승. 막아라. 막았다고. 막았다고. 대가리. 아, 그래? 아, 가드가 헷갈려요. 항상 이게 기본인데. L 컨트롤. 이게 뭐야? 맵 이상해. 요런 맵이야? 오케이. 아, 이거 했는데. 어? 가드 해제. 아, 가드에 신경 쓰면 진다. 가드에 신경 쓰니까 자꾸 죽어. 하지만 연습하기 위해서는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저 도끼를 어떻게 저 쌍도끼로 막아. 자, 패패승승승. 아, 이미 한번 이겼네. 자, 해봅시다. 맞고. 오! 이거는 반격 하고 가드 해제한 다음에, 자, 죽방! 넘어졌다! 도망쳐 일단. 자, 스타미나 채우고 막아. 아니, 막는다는 게 나도 모르게 자꾸 반격을 하네. 피하고. 아! 야, 일단 이겨야지. 야! 맞아, 맞아. 저도 근데 사실 반격이 더 재밌는데. 아, 이번엔 내가 공격을 좌클릭을 안 쓰겠습니다. 뭐야, 졌어? 뭐야, 졌는데 껴주는 거야? <laughs> 나 졌는데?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, 이거?